이천이십일 년 기술사 시험 일정 궁금하시죠? 최근 자료와 함께 비교 분석해보고 이천이십일 년 시험 일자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사 육 개월 합격 방법 및 다양한 꿀팁 정보를 계속 제작 등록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이성몽 기술사 검색하시고 구독을 누르셔야 관련 동영상 검색이 쉽습니다. 저는 기술사 자격을 가지고 있는 이성몽입니다. 세부 내용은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술사 시험 합격을 위해서 기술사 합격 방법 카페에 가입하셨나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새롭게 만들어 다양한 자료가 추가되고 있습니다. 가입 안 하신 분은 본 영상 아래에 더보기에 보면 카페 주소가 링크되어 있으니 지금 즉시 가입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험은 이월 육일 토요일, 사월 십일 토요일, 칠월 삼일 토요일로 예측됩니다. 각 회차별로 세부 내용 보겠습니다. 최근 자료를 보면 매년 일 회차 시험은 일월 말 또는 이월 초에 시험이 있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일 회차인 백이십삼 회 시험은 이월 육일 토요일로 예상되며 앞으로 당겨진다면 일월 삼십일로 시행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매년 이 회차 시험은 오월 초에 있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 최초로 오월이 아닌 사월 시험을 공지했고요. 그러나 결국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시험은 오월 구일로 한 달 정도 미뤄졌어요. 이천이십일 년 이 회차인 백이십사 회 시험은 사월 십일 토요일로 예상되며 예전처럼 오월 초에 시험을 볼 수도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매년 삼 회차 시험은 팔월 초에 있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 최초로 팔월이 아닌 칠월 시험을 공지했고요. 코로나십구 확산 상황에서도 칠월 삼일에 시험이 치러졌어요. 이천이십일 년 삼 회차인 백이십오 회 시험은 칠월 삼일 토요일로 예상되며 예전처럼 팔월 초에 시험을 볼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술사 시험 일정 예측을 해보았는데요. 최종 일자는 십일월 말 또는 십이월 초에 공지가 되는데요. 시험 공지가 최종으로 이루어지면 다양한 정보와 함께 세부 내용 다시 안내드리겠습니다. 아참, 잠깐만 기다리세요. 기술사에 일찍 합격하고 싶은 분은 기술사 합격방법서라는 책을 참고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에 링크 걸려 있습니다. 기술사 합격 자료실 홈페이지와 기술사 합격 방법 카페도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세부 링크는 영상 아래 더보기 클릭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기술사 시험 일정 예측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유튜브에서 이성몽 기술사 검색하시면 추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셔야 나중에 검색이 수월합니다. 종목과 관계없이 기술사 준비하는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응원 댓글, 격려 댓글, 궁금한 사항 댓글 남겨주시면 제작 예정인 다음 영상에 반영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은 댓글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꿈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의 기술사 합격의 꿈은 이루어집니다. 파이팅!